반갑습니다. 사월 육일 꿈청 영상 큐티 사순절 서른다섯 번째 날이자 고난주간 첫째 날 월요일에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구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이 히브리서 구 장은 땅의 성소와 하늘의 성소를 비교합니다. 성소, 그 음을 풀이하면 거룩한 장소이죠. 우리가 흔히 구약이라고 부르는 옛 언약의 시대에는 이 땅의 성소에서 율법을 따라 하나님께 제사는 드리는 일이 가장 중요했습니다. 이 제사 안에 담겨있는 중요한 의식은 정결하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레위기 십구 장 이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새번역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너희의 하나님인 나 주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다시 말해 완전하고 흠이 없으신 하나님께 드리는 것들은 그것이 제물이 되었든 사람이 되었든 동일하게 흠이 없고 완전해야 했습니다. 어떻게 해요? 물로 씻음으로 더러운 때를 벗기는 일이 필요했고, 불로 태움으로 불순물을 제거하는 의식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과연 이렇게 이루어진 정결의 의식들이 정말 그 사람과 제물들을 깨끗하게 할 수 있었을까요? 사람들이 부정하다 여겨지는 여러 항목이 있었는데, 뭐 우상숭배를 한다든지 나쁜 일을 저지르는 것, 혹은 몸의 상처나 질병으로 인해서 피가 나거나 분비물 같은 것들이 흘러나온다든지, 또는 죽은 사람을 만지는 일, 심지어 우리 여성들이 월경이나 출산을 하는 일 자체도 부정하다 이렇게 이야기하던 때가 바로 구약 시대였습니다. 이렇게 부정하다 여겨지는 일들을 정화하기 위해서 동물의 피를 뿌리며 태우고 종교적인 의식들을 반복해서 계속해서 행해왔었던 것이죠. 그러나 생각해보면 그 드려지는 짐승조차 아무리 무흠한 결을 찾다, 찾는다 하더라도, 어, 불완전할 수밖에 없었고, 의식적인 정결, 신체적인 씻음은 이루어졌을지 모르겠으나 각 사람의 삶에 실제적으로 끼칠 수 있는 그 유의미한 변화는 사실상 매우 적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으로 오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앞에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땅의 성소가 아니라 손으로 만들지 않은 더 크고 완전한 장막을 우리 주님께서 단 한 번에 통과하셨습니다. 완전한 하나님, 하나님이자 동시에 완전한 인간이 되신 우리 예수님께서 자신을 온전히 희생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이름을 믿고 그 흘린 피를 의지하며 나아가는 모든 자들이 들어갈 수 있는 하늘 성소의 문을 활짝 열어놓으신 것입니다. 이 예수님께서 흘리신 피는 그러므로 대체할 수 없는 거룩한 정결의 물이 되었고 완전한 속죄의 불이 되었던 것이죠. 이전까지 드렸던 불완전한 제사장들의 불완전한 제사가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완전히 대체돼서 흠없는 자기 자신을 제물로 드리신 완전한 제물, 그리스도의 완전한 속죄의 제사를, 어, 제사를 완성시켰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한 번 더 읽어드립니다. 하물며 영원한 성령을 힘입어 자기 몸을 흠없는 제물로 삼아 하나님께 바치신 그리스도의 피야말로 더욱더 우리들의 양심을 깨끗하게 해서 우리로 하여금 죽은 행실에서 떠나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않겠습니까? 어, 우리 남학생들 중에 게임 좋아하는 친구들 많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에게 매우 익숙할 만한 단어 하나를 소개할게요. 네크로 들어보셨죠? 이 헬라어 네크로스에서 온 말인데 죽은이란 뜻입니다. 여기에 점술가를 뜻하는 만테이아를 붙여서 necromancer, 강령술사가 되는 거고, 도시 폴리스를 붙여서 네크로폴리스, 죽음의 도시, 이런 표현이 되는 건데, 오늘 본문에서 이 죽은 행실이라고 우리 개역성경이 번역한 성경 원어가 바로 νεκρόν ἔργον입니다. νεκρόν ἔργον. 이 상태는 뭐냐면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상태가 전혀 되지 못하는 것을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바꿔 말하면 하나님을 떠나서 잘못된 삶의 행실들을 너무 많이 저질러서 이제는 무뎌지고 만성이 돼서 어, 나 고쳐야 되겠는데 돌이킬 생각조차 하지 않고 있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죽은 행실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 사람들의 최후 영원한 죽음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가 우리에게 큰 변화를 가져다 주셨습니다. 죽은 행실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해주시고 죽어가고 있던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떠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우리의 회개와 변화, 그러므로 우리의 힘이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부터 출발합니다.
죄인된 우리가 죄가 없는 의인으로 간주되어 거룩하신 하나님 앞으로 비로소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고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난주간의 시작을 알리며 부활의 아침을 맞이하기 전까지 이 그리스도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을 깨닫는 은혜가 저 여러분들에게 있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